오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그들이 호르산에서 출발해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돌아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백성의 마음이 그 길 때문에 조바심이 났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대항해 말했습니다. 왜 당신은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듭니까? 빵도 없고 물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형편없는 음식이 지긋지긋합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들 가운데 독사들을 보내셨습니다. 그것들이 백성들을 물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이 죽게 됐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께 대항함으로써 죄를 지었습니다. 여호와께 저 뱀들을 우리에게서 없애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그 백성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뱀을 만들어 막대 위에 달아라. 누구든 뱀에 물린 사람은 그 뱀을 보면 살게 될 것이다. 모세가 청동으로 뱀을 만들어 막대 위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뱀에 물린 사람들이 그 청동으로 만든 뱀을 보고 살아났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광야 여정 가운데 일어났던 불뱀 사건입니다. 그들이 광야 여정으로 인해서 이미 많은 고생을 했죠. 그런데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에돔 땅을 지나가야 되는데 에돔 사람들이 자신들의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왕의 대로라고 하는 에돔 땅 안에 있는 편안한 길을 가지 못했던 것이죠. 아주 험난한 광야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어려웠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만드는 것이냐? 이러다 우리가 다 죽게 되겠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말에도 말이 씨가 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정말 말이 씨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의 말을 하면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말을 쏟아놓으면 부정적인 말대로 되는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일 셈이냐? 하나님의 의도를 의심하는 것이죠. 물론 사람의 의도, 사람의 마음은 불신할 수도 있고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대하시고 궁극적으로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갈 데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이 모든 상황에서 구원의 길이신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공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또 순예배로 모이지도 못하고 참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오히려 이럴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다면 우리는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을 잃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이 한마디를 더했습니다. 이 형편없는 음식이 너무나 지긋지긋하다.
어떤 음식을 이야기하는 것이냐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셨던 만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일상의 불편을 겪을 뿐만 아니라 정말 사업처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걱정이 되고 정말 앞으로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는가 근심 걱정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좀 단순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힘듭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냥 힘들 때는 힘들다고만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거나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폄훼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결과가 됩니다. 오히려 이러한 때 더욱 하나님과 친밀하게 말씀과 기도 가운데 지내고 또 함께 이렇게 시간을 정해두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독한 말을 쏟아내니까 진짜 독을 품은 불뱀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그제서야 모세에게 나와서 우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해주십시오 요청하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회개한 게 아닙니다. 일시적으로 회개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성경을 볼 때마다 늘 느끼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용서를 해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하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 불뱀의 모양을 놋으로, 청동으로 만들어서 그 놋뱀을 장대에 달아서 어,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면 다 낫게 해주시겠다. 하나님이 그런 처방전을 내려주십니다. 왜 놋뱀인가? 그것은 불뱀에 물려서 사람들이 죽어가기 때문에 그 불뱀의 형상을 장대에 달았던 것이죠. 바로 이 놋뱀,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은 앞으로 십자가에 높이 달리시게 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십오 절 말씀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만 이 시기에 우리가 살 길이 열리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다양한 것을 주목하는 것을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상황에 오히려 일확천금을 얻겠다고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이 상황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내가 권력과 민심과 지지를 얻어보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이런 상황에서 어, 내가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주목을 받아보고 싶다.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어디를 주목해야 됩니까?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과 연약함과 질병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를 온전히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삶이 고단해지고 상황이 어려워지면 우리는 마음이 강팍해지고 언어가 악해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부정적인 언어, 저주의 언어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어려울수록 가족이 서로를 위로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동료들 간에 또 거래처 간에 서로에게 은혜의 언어로 소통하게 하사 우리 안에 질병은 흘러가지 않지만 은혜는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고난의 시간을 주시는 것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인 것을 신뢰합니다. 고통의 시간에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열심히 섬기시는 의료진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속히 백신이 개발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확진자들과 격리 생활을 하는 분들이 속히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힘든 시기에도 사람들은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많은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 정치적인 지지와 민심과 권력을 얻으려는 사람들, 어리석은 방법으로 사람들의 이목과 관심을 집중시켜 보려는 사람들, 모두가 주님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회복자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겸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죄악과 질병과 아픔과 절망을 치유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모든 질병의 치유자 되시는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이 땅을 안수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을 안수하여 주옵소서. 열방에 두려워하는 민족들을 안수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을 간절히 주목하여 바라보는 자들마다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회개하고 주의 백성들이 회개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축복의 메시지만 전하고 피 묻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영혼의 구주 예수님을 만나야 모든 죄악과 거짓과 아픔에서 자유할 수 있는데 기복주의와 성공주의만을 가르쳐온 것을 회개합니다.
교회가 순전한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이 민족이 은혜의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코로나십구 감염이 멈출 뿐 아니라 이 땅에 거짓이 멈추고 영적 질병과 영적 사망이 멈추어지고 주의 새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